네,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역사, 순종의 역사가 여기 모인 주의 자녀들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제가 옛날에 보았던 티비 프로 중에 사랑과 전쟁이라는 프로가 있었습니다. 다들 아시나요? 되게 유명한 프로인데요. 사랑과 전쟁이라는 제목에 걸맞게 이 티비 프로는 부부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사건, 사고들을 다루는 드라마였습니다. 굉장히 자극적인, 어, 엠에스지가 팍팍 들어간 내용들이 한 시간 안에 하나의 주제로 녹아들어졌기에 웬만한 막장 드라마보다 더 자극적인 프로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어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게 된 것이 이 프로가 다 픽션이라는 것이면 그 정도로 이게 되게 자극적이었는데요. 그만큼 이 프로는 매편 새로운 내용의 막장 드라마를 담는 프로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나오는 사건은 불륜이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온갖 종류의 불륜이 등장했습니다. 이 프로는 아주 인기가 많았는데요. 아마도 이 프로가 주는 자극적인 내용 때문이었을 것이기도 할, 할 것이고, 그리고 주로 부부간의 불륜을 다뤘기 때문에 이 프로가 아마 인기가 많았을 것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본 한국 드라마 중에 불륜을 간접적으로라도 다루지 않는 드라마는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 정도로, 어, 사람들은 불륜에 관심이 많고 공감하고 또 함께 분노하기도 합니다. 어떤 불륜 배우, 불륜의, 불륜남 배우 역할을 너무 잘 수행한 배우가 어떤 할머니한테 막 계란을 맞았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네, 그 정도로 사람들은 공감하고 불, 분노를 합니다. 불륜에 대해서. 이는 불륜이 가지는 그 파괴적인 성질 때문일 것입니다. 불륜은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무엇보다도 세상에서 가장 친밀하고 가까워야 할 부부 관계를 파괴합니다. 부부가 무너지면 부모 자식의 관계도 무너집니다. 결론적으로 가정이 파괴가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 특히 종교개혁자들과 청교도들은 불륜을 엄한 죄로 정하고 교회에서 권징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은 역시 성경판 사랑의 전쟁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시기에 한 선지자를 부르십니다. 그의 이름은 호세아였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제 동사형으로 바꾸면, 어, 이제 구원하다라는 뜻이거든요. 히브리어로. 네, 그의 이름은 구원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저랑 이름이 똑같죠. 네, 그래서 제 영어 이름이 호세아입니다. <laughs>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하신 첫 말씀은 거룩한 선지자에게 있어서 참으로 충격적인 말씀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거룩하신 여호와께서 거룩한 선지자에게 하신 첫 말씀은 바로 음란한 여자, 외도를 하는 여자를 취하여 아내로 삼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방금 읽은 말씀은 호세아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외도의 결과물인 아이, 곧 사생아들을 낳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호세아의 자식이 아니었겠죠. 그 이유는 바로 이 나라, 곧 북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호세아가 불륜을 하는 여인이, 여인을 맞이하여 불륜의 결과물인 사생아들을 낳는 것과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난 것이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도대체 호세아는 무슨 죄일까요? 우선 먼저 알아보아야 할 것은 음란함, 음란함, 곧 불륜이 가지는 영적인 의미입니다. 호세아 시대는 북이스라엘 예후 왕조 여로보암의 시대입니다. 이 왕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두 명이 있거든요. 이 두 번째 왕입니다. 호세아 시대 당시의 왕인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우리는 먼저 알아보아야 할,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는 항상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일차적으로 그 시대 당시 사람들을 대상으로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호세아와 동시대 활동하던 선지자가 바로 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입니다. 이 시대는 음, 이 시대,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는 북이스라엘의 황금기였습니다. 호시탐탐 북이스라엘을 침공하고 노리던 앗수르가 내전의 여파로 쇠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는 지난 시대 여로보암의 할아버지인 예후 때에 이스라엘을 몹시 괴롭히던 나라였습니다. 고고학자들이 발견한 앗수르 왕 살마네셀 삼 세의 비문에는 북이스라엘 왕인 예후가 앗수르 왕에게 찾아가 조공하고 항복하고 그 앞에 납작 엎드려 절하고 있는 모습을 보조하고 있는 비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보았을 때 우리는 요나가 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싫어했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앗수르는 그 이후 내전에 휩싸이게 되고 대외 활동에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앗수르가 쇠퇴하니 앗수르의 군사적 압박을 받던 가나안 지역의 국가들이 숨통이 트이게 되었습니다. 이는 강대국이 기울어가고 있을 때 주변 약소국들이 상대적으로 이익을 챙기고 있는 오늘날의 모습과도 아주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마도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유능한 왕이었다는 사실도 북이스라엘에게는 크게 호재였을 것입니다. 비록 그가 악한 왕이었다고 하더라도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선악과 그 사람의 능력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호세아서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선지서 중에서 아주 초기에 기록된 것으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호세아, 호세아의 시대부터 기록물을 남길 수 있을 정도의 경제력을 이스라엘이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고대시대 당시 기록 출판물은 사치품에 해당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당시 북이스라엘이 굉장히 경제적으로 부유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위협 세력인 앗수르가 본국의 혼란으로 인하여 아람과 이스라엘 지역의 점령군을 철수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호세아의 시대를 정의하면 풍요와 평화의 시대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풍요와 평화의 시대를 대표하는 이 시대의 모습은 또한 우상숭배의 시대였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곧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만든 베델의 금송아지에 대한 우상숭배가 지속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경제적 풍요의 원인을 바알을 섬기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렇기에 그 시대는 심각한 우상숭배가 행해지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전쟁할 때에는 비록 베델의 금송아지이지만 여호와를 찾고 경제적 풍요를 찾을 때에는 바알을 찾았습니다. 오늘날 이성과 합리를 중요시 여기는 현대인인 우리들에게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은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어째서 경제적 풍요의 원인을 말도 못하고 그저 나무와 금으로 만들어진 바알에게 둘 수 있다, 둘 수 있냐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과학적 사고로, 사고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사람들과 오늘날 현대인의 사고는 많이 다릅니다. 그때 사라, 그때 당시 사람들은 오늘날 사람들과 같이 과학적 사고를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그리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의 원인을 신들에게 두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역사를 살펴보았을 때 가장 바알 숭배를 열심히 했던 그 기간 동안 그들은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아합의 때에 그랬고 오늘날 여로보암 시기에도 그랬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자신들의 경제적 풍요의 결과를 바알 숭배에 두었습니다. 사실 과학적 합리적 사고를 제하고 본다면 오늘날 현대인들의 사고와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고는 똑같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경제적 풍요의 결과를 자본주의와 세계화, 자동화, 자유무역 등에 두고 있습니다. 바알 숭배와 차이점이 있다면 이러한 것들은 실제로 현실 세상에서 어느 정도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데 이바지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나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는 호세아를 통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바로 앞에 있는 호세아 이 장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한번 찾아보시고 제가 읽는 걸 눈으로 따라 같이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 그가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일 시기에 도로 찾으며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바알 숭배에 쓰는 물질들조차 여호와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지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저 오늘날 경제적 풍요가, 풍요를 가져와 주었다고 믿는 자본주의, 합리주의, 무신론, 과학만능주의, 세계화 등의 시대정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는 수단일 뿐이지 그것이 궁극적인 원인이 되지 못합니다. 아마도 코로나 시대를 겪은 여러분들은 전염병을 통하여 이것들의 기능이 얼마나 마비되었는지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대의 표적을 통하여 우리에게 진짜 물질을 베푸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렇기에 오늘날 하나님을 배제한 물질 중심의 시대 정신은 오늘날의 바알 숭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시대 정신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온전히 여호와를, 여호와만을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역시 이 시대 정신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자들이 아닌지를 스스로 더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거창한 시대 정신이라고 이야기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이것만 있으면 내 삶에 걱정이 없겠다. 이것만 있으면 내 삶이 참 안정되겠다 싶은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요. 돈만 있으면, 차만 바꿨으면, 자식만 잘 커준다면, 학벌만 내가 좋았어도, 사업만 내가 잘 풀린다면, 내가 직장만 있었어도, 내가 집만 있었어도 와 같은 생각들이 우리를 지배하지는 않는지요. 여호와와 상관없이 문제 해결이 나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든다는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를 우상 숭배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음을 잊지 말도록 합시다. 여호와께서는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북이스라엘에 대하여 간음하는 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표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떤 관계로 언약을 맺으셨는지에 대하여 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세를 보내시어 그들을 종살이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시내산으로 이끌어가 언약을 맺으시고 성막을 세우시며 그들과 함께 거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자신의 아내로 삼기 위하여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자신의 남편 되신 여호와만을 바라보아야 할 의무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호세아의 시대에 이르러서 뭐 사사시대부터 이미 그랬죠. 이스라엘은 바알과 간음하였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에 대한 남편의 의무와 책임을 행하는 이는 여호와였으나 이스라엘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남편이 주는 모든 것을 불륜의 대상인 바알이 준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 장이죠. 아니, 삼 장이죠. 네. 창녀 고멜은 거룩한 남편인 호세아를 떠나 매춘과 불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매춘과 불륜의 삶의 종착점은 노예시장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사랑했던 남자 혹은 남자들에게 그 인생을 허비하고 단물까지 다 빨린 다음에 노예시장에 팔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호세아에게 임합니다. 삼 장 일, 이 절을 제가 원어, 원어로 직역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어를 직역해서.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다시 너는 이웃의 사랑을 받고 간음을 저지른 여자를 찾아가 사랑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사랑하신 것과 같이 또 그들이 다른 신들을 돌아보고 건포도 빵을 사랑한 것 같이. 그래서 내가 나를 위하여 은 십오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그녀를 샀다. 여호와께서는 호세아에게 명령하십니다. 외도를 저지르고 노예시장에 팔려버린 그 여자를 너는 여전히 사랑해라. 다시 사랑해라. 왜냐하면 여호와께서도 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그리고 다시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마치 그들이 우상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신다. 그래서 호세아는 은과 보리를 가지고 그녀를 샀습니다. 노예시장에서요. 이 이야기는 여호와와 북이스라엘의 이야기지만 오늘날 신약시대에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원래 남편인 그리스도를 떠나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호세아는 은과 보리로 집 나간 아내를 다시 사왔지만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와 생명으로 집 나간 아내인 교회를 다시 사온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남편을 떠나 죄를 저지르고 악을 낳으며 우상숭배를 행하다 마귀라는 주인을 가진 노예시장에 팔려버린 자들이 바로 우리였습니다. 하지만 남편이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여전히 우리를 다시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다시 노예시장에서 사오신 것입니다. 남편은 다시 아내를 되찾아왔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그녀에게 말하였다. 많은 날 동안 너는 나를 위하여 함께 살 것이다. 그러니 간음하지 말아라. 남편이 아내를 되찾아온 이유는 아내와 함께 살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아내가 다시는 간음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내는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남자들에게 버림을 받아 노예 시장에 팔려 쇠고랑을 차고 있을 때, 이제 정말 인생 막장에 치달았고 내 인생은 이제 끝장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신을 찾아온 남편을 보았을 때, 자신의 생명을 대가로 그녀를 노예시장에서 빼온 남편을 보았을 때, 그녀는 정말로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했고 자신을 진정으로 위해줬던 사람은 남편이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이 남편이라면 내가 이 남편만 바라보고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다시 결혼 생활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전의 결혼 생활과 다른 점은 아내가 남편의 사랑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 시절 살아왔던 습관이 있어 남편을 떠나고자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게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다음과 같이 결혼 생활을 지속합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아내는 자신을 보호하고 지켜주었다고 생각했던 왕도, 장군들인 지도자도, 제사도, 주상도, 에봇도, 드라빔도 모두 남편에게 빼앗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이 다시 아내에게 주어진다면 아내는 다시 우상숭배에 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가 가진 것들을 뺏어갑니다. 아내가 의지했던 것들을 뺏어갑니다. 남편만 바라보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성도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참된 남편이신 그리스도께서 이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영원히 거하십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교회의 진정한 결혼 생활이 시작된 것입니다. 남편은 자신의 생명과 피로 아내를 샀기 때문에 남편은 이제 남, 아내는 이제 남편에게 온전히 종속됩니다. 남편 역시 아내의 지난 허물을 다시 묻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시작, 새로이 시작된 결혼 생활에 지난 허물들이 다시 나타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남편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내인 교회가 가지는 남편을 대체할 수 있는 모든 우상들을 거두어 가시기 시작합니다. 교회이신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이것만큼은 잃어버리고 싶지 않다. 정말 이것만큼은 내가 가진다면 행복할 텐데 싶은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들은 그것을 빼앗기셨고 또 앞으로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빼앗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신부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그것을 빼앗기지 않고서는 또다시 남편을 떠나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편은 더 이상 아내를 잃고자 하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우상들을, 우리의 전부를 빼앗으려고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삶에서 남편의 역할을 하는 것들을 빼앗길 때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숭배하고 있던 우상들을 빼앗길 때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들을 빼앗길 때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결혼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의 결혼 생활은 아직 사랑과 전쟁이십니까? 여러분들의 불륜남은 누구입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건 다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제 성경으로는 신약 삼백팔십 페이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아멘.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아멘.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의 남편 되신 그리스도시여, 우리를 이미 죄에서 건지시고 지난 일을 묻지 아니하시고 다시 거룩하고 정숙한 아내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남편이신 주께서 영원전부터 우리에게 충실하셨던 것처럼 아내인 우리들도 거룩함과 정숙함과 정결함과 순결함으로 남편을 바라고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음란한 마음을 품고 대하는 우리 아내 우상을 제하시고 오직 남편만 바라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